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아멘. 아멘.
예년하고 늘 마음가짐은 같은데 올해는 이제 좀 더 성숙된, 좀 더 성장하는 그런 개인적인 모습으로 기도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성도분들이 이렇게 분주하지 않게 이렇게 새벽에 오시는 모습들이 참 은혜롭습니다. 때로는.
안녕하세요. 늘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호하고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리고
두세 기간 동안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예배드리고 시작을 하고 그리고 말씀도 더 잘 들어오고 구체적으로 몰라요.
주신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루의 삶을
장자로서의 저를 생각하면서 힘들다고 생각했던 거, 어려웠다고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막아주시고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을 다시 느끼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야곱은 자기가 자기를 보더라도 이 자기 이름이 부끄러운 거예요. 이스라엘의 뜻은 직역을 하면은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싸우시다. 그 자신 야곱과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 싸워주겠다는 의미에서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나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나의 수고와 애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것처럼
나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나는 야곱이 아니라 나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야.
이스라엘이다.
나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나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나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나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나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